정도로 수주 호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수년 동안의 수주 절벽에다 저임금으로 조선업 노동자 3만여 명이 거제를 떠났습니다. 이에 급기야 거제시가 두 조선소에 임금과 하청업체 단가 상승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쥐죽은 듯이 살라는 말, 가짜는 말, 누굴 위한 삶인가. 뜨겁게 지져봐. 절대 꼼짝 않고 나는 버텨낼 테니까. 거세게 때려봐. 네 손만 다칠 테니까. 나를 봐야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오를 뿐이야. 난 말야 야야 똑똑히 봐. 깎일수록 깨질수록 더 세지고 강해지는 돌덩이.
똘똘 뭉쳐 우리 권리 쟁취하자.
감당할 수 없게 벅찬 이 세상, 유독 내게만 더 모진 이 세상. 모두가 나를 돌아섰고 비웃었고 아픔이 곧 나였지. 시들고 저무는 그런 세상이지에 날 가두려 하지 마. 틀려도 괜찮아. 이 삶은 내가 사니까.